나비랑 장동민이 열애 소식이 예전에 있었는데요. 최근에 결별을 했다고 합니다. 자연스럽게 나비 측에서는 뭐 멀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 안타까워요. 왜 안타깝냐면은 지금 연간 검색어 순위에도 연간 검색어에도 올라와 있는데 장동민 나비 좌약, 이게 뭐냐면은 그 나비랑 장동민이 공개 연애를 하기로 했고 방송에서 장동민이 밝혔어요. 생방송 중에 밝혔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그 당시 어떤 프로 그 장동민이랑 그 이상민이랑 지금 폐지됐는데 방시팝, 예, 방송국의 시간을 팝니다. 그래가지고 장동민, 유세윤, 이상민, 유재환 이렇게. 저 참 장동민 좋아하는데요. 지니어스 때부터 정말 좋아했어요. 팬이었는데 이 생방송 도중에 나비랑 열애설을 본인이 직접 밝히고 해가지고 굉장히 뭐 검색어 순위에도 오르면서 실시간 검색어 순위 오르면서 많이 핫했어요 그 당시에. 근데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장동민이 아팠을 때 좌약을 직접 넣어줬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해가지고 나비 소속사에서 최근 결별한 걸로 알고 있다. 정확한 시점이나 이유는 알 수 없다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방시팝 특집에서, 새해 특집에서 나비 씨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다. 남자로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예쁘게 만나고 있다고 열애를 인정했는데 스케줄이 바쁘다 보니 서로 연락을 잘 안 하게 돼서 서운해졌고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됐다라고. 항상 연예인들은 그래요. 스케줄 때문에 뭐 바빠서. 아니 그렇게 바쁜 양반들이 안 바쁠 때는 연애 잘하고 말이죠. 난 이런 거 좀 너무 가식적인 것 같아. 뭐 때문에 헤어졌다고 정확하게 밝힐 수는 없다면은, 예? 공개도 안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. 그리고 나비한테 너무나도 안 좋은 게 그 라디오스타에 나와가지고 장동민 좌약 넣어줬다. 그러면은 솔직히 똥꼬도 본 사이고 서로 볼 거 못 볼 거 다 봤지 않겠어요? 예? 다 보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이제 그때 그러고 나서 저는 당연히 장동민이, 이건 솔직히 장동민이 도의적인 부분에서 좀 책임을 졌어야 됐어요. 나비를 끝까지 안고 가서, 여자친구까지 안고 가서 좋을 때만 좋은 게 아니라 안 좋을 때도 좀 잘 이렇게 사랑을 잘 지키고 그런 사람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왜냐면 헤어지고 나니까 사람들 가십거리가 남잖아요. 나비 장동민 좌약. 그렇지 않아요? 그때 뭐 실시간 검색어에서 보면은 막 사람들이 말이 많았어요. 네, 참 안타깝습니다. 정말로 나비 장동민.
좌약 커플. 좌약 얘기밖에 없어 왜? 내가 이러려고 좌약 넣어줬나? 자괴감 들어. 나비 결별. <laughs> 이거 뭐죠? 하다 하다 좌약 커플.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. 이제 헤어지는 것도 노관심. 참 그렇네요. 예. 나비는 앞으로 만나는 남자가 있을 텐데 앞으로 또 남자를 아예 안 만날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근데 만나는데 장동민이 떠오르지 않을까요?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네. 나비를 응원하고 장동민도 응원하지만 둘이 너무 좀 실수를 한 거예요. 이거는 더 신중했어야 됐어요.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또 관심을 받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 특히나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공개 연애를 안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봐요. 왜냐면은 여자 쪽에서 손해볼 게 너무 많거든요. 저도 아프리카 TV에서 방송할 때 공개 연애를 또 했었습니다만은 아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었어요. 사귈 때도 스트레스였고 헤어졌을 때도 스트레스였어요. 절대로 공개 연애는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러니까 세븐이랑 박한별도 그렇고 아휴 안타깝네요. 장동민 자꾸 근데 너무 하락세 같아. 내 생각은 장동민 좀 요즘 너무 하락세 같아. 뭔가 지금 방송활동 잘하고 하다가 크고 작은 사건들이 많았잖아요. 잘 헤쳐나가길 바랬는데 이 렛츠고 시간탐험대에서도 저 유상민이 에? 유상민이 아니라 유상무 <laughs> 유상무가 헛짓거리 해가지고 이것도 좌천되고 방송 나가리 되고, 유세훈은 그나마 지금 잘 닥쳐.
우리 코성이랑 혜진이.
자, 유상무, 자, 저, 아이 씨발 새끼가 그 유세훈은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옹달샘에서 장동민도 지금 너무 네 좀 하락세네요. 되게 웃기고 재밌는데 그쵸? 안타깝네요. 아니, 결혼할 줄 알았지 나는. 난 진짜 결혼할 줄 알았어요. 결혼을 안 하고 좌약 넣어주고 말이죠. 좌약 넣어준 건 아주 뭐 잘한 일이지만 서로에게 마이너스였다. 뭐 이런 결말인 것 같습니다.